님 첫 경기 어떠십니까?
아, 이천이십 년 킥오프합니다. 많이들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화이팅.
화이팅!
간호부장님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첫 경기.
인터뷰?
네. 앞으로 소감. 첫
올해 뭐 전경기 출장, 출전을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부장님 인터뷰 첫 경기 소감 어떠십니까?
네, 다치지 않고 출석 열심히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파이팅!
화이팅. 아, 정일 씨. 첫 경기 소감 어떠십니까?
올해 이천이십 년도 처음 스타트하게 됐는데 열심히 잘 뛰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첫 경기 소감.
화이팅 화이팅! 올해도 이관왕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두킥 이행시.
어?
<laughs> 이, 이행시.
시끄럽다. 시끄럽다. 두호가 킥을 찬다.
<laughs> 과장님 첫 경기 소감.
첫 경기?
네, 올해 첫 경기.
아, 아들을 낳는 바람에 <laughs> 오래 못 나왔는데 최선을 다해서 안 다치게 뛰겠습니다.
아, 네. 아들 이름은 몇 개월 되시죠?
아, 김선호, 김선호. 팔 개월째 이제 되고 있죠.
아, 아들에게 한마디.
아들아 사랑한다.
<laughs> 회장님 첫 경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금, 금년 들어 첫, 첫 번째 게임입니다. 화이팅!
몇, 뭐, 몇 골 목표하시?
아, 아까 없습니다. 우리는 골, 골, 골키퍼가 아니죠.
하나, 둘, 셋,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화이팅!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태권도, 태권도 했어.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잡았는데.
나이스.
올라가야지.
어, 조심해,
아, 아니 이거 꼭 깔아세우자.
아니 이게 이거 아니야.
아니 그냥 이렇게.
지금 내가 이제 내가
야,
아,
야,
아, 아,
이거 웃겼어, 이거 웃겼어. 이거 웃겼어, 이거.
육, 사, 육, 사, 육, 사.
아이고.
아, 내가 맞지. 아, 정확해, 정확해. 이거, 이거.
아, 오른쪽 받아줘야지, 오른쪽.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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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천천히 줘.
아니, 이거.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슬로 밑에 비워주는 거야?
소리가 너무 침착했어.
괜찮으세요?
야, 무슨 고기 소리가 나, 고기 소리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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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노볼, 노볼, 노볼.
들어갔어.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안 하네. 가운데 들어가.
들어갔어요?
올렸다, 올렸다. 야, 다쳐, 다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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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습니다.
아, 아, 마무리 끝내자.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힘들었지? 아, 오늘 오래간만에 뛰어서 힘들어.
오랜만에 뛰어서 힘드네요.
조금 하다 보면 이제 돼. 아.
나도 진짜 시월 이후 처음 뛰는 거야.
엄청 일어났네.
오늘은 좀 뛰면 안 되는데. 오늘 저기 하반기 좀 가니까 좀 나긴 하는데.
힘이 조금씩 들려.
영상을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